아, 아 이거에 만 치마 치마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.
근데 치마가 저거 되게 저거 극악의 확률로 나온다고 들어.
네, 극악이에요. 극악 중에도 극악이에요.
응. 그냥, 그냥 기본 그냥 진짜 평범하게 생기고 외래 솔직히 다 극악이라서 <laughs> 극악이라고 하더라고.
아, 그거 아 치마 중에서도 그 프릴 달린 거 있던데.
아 진짜 프릴도 있어?
<laughs> 예, 프릴 달린 거 있던데.
프릴은 못 봐. 좋, 와 이번엔 어디로 가지?
이거 루트가 딱 마와 그리드인데요. 아, 멀어요.
파와그리래요?
마와 그리드 머네.
아 멀구나.
저, 저 분화구가 크리에이터가 아니었구나.
어디로 가지?
<laughs> 라벤디나였구나. 라벤디타.
어디로 가지? 음.
음, 캐리해 주실래요? 산마티니 쪽으로? 아니다, 너무 멀다.
캐리는 무슨 씨.
저희, 저희 여기 떨어진 다음에 차 타고 이동할까요?
응 그래 그래. 차가 있어 근데?
차, 차 없으면 개망.
앙, 앙, <laughs> 앙.
<laughs>
<laughs>
원래 스쿼드에서는 한두 명 정도가 차, 차, 그 뭐지, 차 찾으러 가고 나머지가 총 줘 가지고 주거든요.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좋긴 해요.
음 하긴 스트리머들 보면은 몇 명은 집에 내리고 몇 명은 저거 차도 쪽에 내려가지고 차 싸움 하던데.
예. 예, 맨날 고라니 나오잖아요. 그래서.
그런 영상을 본 적이 있어. 저 제목이 아, 제목이 고라니가 너무 좋아요였나? <laughs>
<laughs>
아 어떡하지?
엥?
없는 것 같은데?
없네?
아이
어, 저 위에 있다. 아닌가? 터진 건가 저거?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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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저 위에 삼백십 도 방향에.
어 이거 뭐 삼백십 도?
네.
어디?
저 위에 픽업 트럭 같은데?
<laughs> 그 와중에 저기 느리 느리게 떨어지는 친구 하나 있네. <laughs>
저거, 저거 내려와서 총으로 쏘면 맞는데. <laughs>
<laughs> 맞아, 그러는 그러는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. 난 아직 한 번도 당해본 적은 없네.
늦게 떨어질 일이 없죠.
아니.
일단 여기 집 한번 털죠. 저 위에 차 아까 본 거 같은데.
아 그래. 저거 차 아닌가? 저 저 저거 탈 수 있지 않아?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거?
네, 제가, 제가 말했던 게 그거예요.
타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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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타든 일, 일단 <laughs> 일단 뒤.
<laughs> 일단, 일단 총을.
아니 신발 신지 마 멍청아. 아 나 쟤. 아 나 얘 왜 이러냐.
왜요? 발 아프다잖아요. <laughs>
아 얘 신발 신고 있단 말이야. <laughs>
아, 원래 신발은 두 개예요, 원래.
아 그런가?
네.
아 나 나 펌프 펌프는 못 쓰겠어.
소두프.
펌프.
극혐.
펌프라도 있는 게 어디냐. 더블 펌프. 이거 뭐
에, 에이케이엠 주웠어. 몰라. 몰라. 에이케이엠 주웠어. 됐어.
저 이거 뭐 거의 뭐 도네이션 미션인데요 거의.
<laughs> 됐어. 뭐가?
미라마에서 샷건들로만 하는데 심지어 pump action pump action 권총이 sawed off. <laughs>
<laughs>
아니,
어, 아, 쪼, 조금 거리가 있네. 뭐, 우린, 우린 지금 이거 차 있으니까 상관없긴 한데.
에, 차 타면 돼요. 차 타고 짤파밍하러 다녀야 돼요 저희.
<laughs> 황야 벌판.
요런 데 가야 돼요.
아, 너무 웃겨. 황야 벌판. <laughs>
저 지금 제 총들 보이세요? 허벅지하고 등하고. <laughs>
어디 봐. <laughs>
영롱한 쓰리 샷건. 어, 잠깐만요. 내렸을 때 샷건 바로 쏠 수 있게 들고 타야 돼. 어, 앞에 차 하나 더 있는 건가? 아니구나.
예전에 그 스트리머들끼리 대회 열었던 게 있는데, 어, 근데 거기에 그거밖에 못 썼었어. 저거 에이알을 아예 못 쓰고, 어, 아마 에스엠지도 못 썼나?
뭐야? 아,
아마 그럴 거야. 어. 어!
내리죠. <laughs> 상남자의 주차법.
제, 제, 제법 많이 아프다. <laughs> 많이 아프다.
에이, 해봐야 기스난 정도인데요 뭐.
<laughs> 아이, 아프다.
생활 기스는 괜찮습니다.
뼈, 뼈, 뼈 나갈 뻔했다. <laughs>
<laughs> 왜 여기 탄이 없지? 이뚝은 가득 있네 아주 그냥.
또 감사합니다.
다 탄 건가?
위에 아무것도 없어?
네, 위에 이뚝, 이뚝 사막 버전 있어요. <laughs>
아이씨. <laughs> 안 주워. <laughs>
가죠?
<laughs> 차가 뭐 들썩인 것 같다? <laughs>
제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가가지고.
아이. <laughs> 아이, 그게 아닌 것 같은데.
<laughs>
<laughs>
아, 그게, 그게 아니면은 뭐죠? <laughs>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 <laughs> 빠빠.
어. 아, 저 뒤에 있네. 앙. <laughs> 앙, 아프당. <laughs> 신난당.
갈까요?
그래도 되고. 아우, 아파.
빠라빠빠빠. <laughs>
아우, 아파. 걔 아직 있나? 아이, 잠깐만.
안녕 친구.
<laughs>
데리러 왔어. 어딨어?
<laughs> 이 친구 어디 갔지?
아, 어디 갔어? <laughs>
사라졌네?
극혐이네. 어디 갔어? 가자.
데리러 왔는데.
에휴. 아, 뭐 배율도 없어서 보지도 못하고 이거 뭐.
저기에 적이 있다는 걸 알았으니 여긴 거른다. 상남자의 운전법.
아니. <laughs>
<laughs>
아니.
상남자의 폭풍 운전.
오. 연료통 하나 갖고 와서 다행이다.
<laughs>
맨날 연료통 들고 다녀.
하나씩은 있어야 돼요.
응.
레더전.
오.
아, 이거 통, 빨래 통과 못하던데. <laughs> 이제 슬 들어갈게요. 총이 개판이긴 하지만.
아, 저쪽 들어간다고?
에에. 저기 대도시일 텐데?
오우 씨.
맵보다 날아갈 뻔했네. 노란데 갈게요, 노란데.
아.
어, 젤페미?
젤패밍.
젤페미?
어. 아니, 애를 왜 자꾸 박어?
아, 원래 강하게 커야 돼요.
<laughs> 제발.
원래 좀 강, 어, 아이고. 이거 참. 저, 저 심하이요? <laughs>
어?
샷건, 샷건 됐어요. <laughs>
좋은 샷건 됐어요? 근데 가방이 없네.
음, 가죠.
아우, 이놈의 가방. 씨.
저 샷건밖에 없어요. 따란. <laughs> 아, 연료통.
잠깐만, 연료 한 번 넣을게.
에?
연료 한 번 넣을게. 어, 됐다.
어, 연료통 두 개 들어간 것 같은데? <laughs> 누나가 하나 썼죠?
아니야, 하, 하나야, 하나. 나 하나밖에 안 들었어.
저도 하나 썼거든요.
어. 아, 그래? <laughs> 아, 그래?
<laughs> 왠지 풀이더라.
<laughs> 아유, 어쩐지. 아, 난 그래서, 음? 뭐지? 연료통이 상향됐나 봐. 뭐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.
아, 괜찮아요. 빵빵하면 좋은 거예요.
아니면, 아니면, 음? 아까는 분명 아니었는데 랜덤인가? 막 이러고 있었는데. <laughs> 아, 랜덤으로 자나 막.
자, 배달통 차량 왔습니다.
없네.
어!
피 안 달았어요. <laughs>
아니, 아니. 너무 터프해서.
어, 터프할수록 좋죠.
너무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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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나 터프한 것.
<laughs> 사, 상남자. <laughs>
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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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해버렸. <laughs> 아이.
이제 이거 영상 보고 나면 이제 형이 그래요. 이제 상남자 운전한다고요.
<laughs>
<laughs> 상남자 드라이브.
어, 자, 잠깐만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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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런, 이 영상에서 욕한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, 뭐 상관없겠지.
음. <laughs>
아니, 뭐 상관없겠지. <laughs> 오빠, 오빠 없는데?
글쎄요. 어.
뭐. 왜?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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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프 액션 하나에다가 좋았어.
누구 왔어?
더블 배럴 너로 정했다. <laughs>
잠깐만.
빰프 액션으로, 빰프 액션에서 더블 배럴로 발전했습니다 지금.
<laughs> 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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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, 잠깐만.
진화.
잡, 자폭병이야, 지금? <laughs>
여기 총 안 나오면 진짜 이대로 가야 돼요.
그 뭐지? 그 스트리머가 했던 곳이 그거였어. 권총이랑
어. 아, 윙, 윙구사.
차소리 아닌가?
윙구사 들까? 그래. 그래.
<laughs>
타협. <laughs> 그래, 내가 윙구사 안 좋아하는데 오, 오, 오늘은 쓴다.
뭔, 뭔? 아니, 얘 왜 이렇게 불쌍해? <laughs>
아, 라이노 그래, 내가 써줄게. 라이노 내가 좋아하지.
근데 거기가 그거야. 그 뭐지? 샷건이랑 권총이랑 그런 진짜 완전 극악인 거 있잖아.
네.
그런 거밖에 못 쓰고 내가 알기로 샷건도 아마 떡배 말고는 못 쓰는 기억을 했어.
아,
내 기억이 맞.
아, 떡배 좋죠.
음, 떡배 말고는 못 쓰.
어, 초크 개꿀.
네. 어, 뭐지?
파밍 끝났죠?
음. 그래서 정말 열. <laughs> 근데 그 스, 그 내가 본 스트리머가 자, 좀 잘하는 스트리머야. 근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우승을 했거든.
음,
걔가 팀전이었는데 우승을 했어. 네.
네.
<laughs> 저 너무 되게, 되게 잘 쏘더라고. 여, 연막, 연막 깔려 있는데 거기서 예측샷 해가지고 죽이더라고.
네, 잘해요.
<laughs> 그래서 오, 와 했지, 와 했지.
이제, 이제 제 점수대에서 그런, 와우.
우와.
이제 제 점수대에서 그런 플레이 나오면 이제, 아, 핵이다 저거.
아니다.
<laughs> 아, 야, 핵 아니야?
어, 저기 보고 파, 조그만하게 떨어지네.
예.
어, 뭐, 좀 멀다. 파밍도 안 되어 있고.
이번엔 이 집. 따란딴 따란딴 상남자.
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야,
아하. 난 이걸 예상했지.
야, 너무 아프잖아.
<laughs>
아니 왜, 왜 이런 데서 자꾸 파쿠르를 안 하는 거야?
자동차로 파쿠르 했잖아요? <laughs>
아, 아, 그, 아, 아이가 그것 때문에 정신충격으로 인해서 불쌍하네.
와, 진짜 총 안 나온다.
여, 여기 석궁인데 쓸래? <laughs>
석궁보다 민채가. <laughs> 우지, 우지 애매한데. 누나 붕대 없어요?
어. 아니 아까부터 내가 찾고 있는 게 먹을 거거든? 먹을 거가 안 나와.
붕대 이거 가져가세요 이거.
감사합니다. 굽시굽시.
뭐야 이거?
이미 털린 데인가?
왜 막혀있어?
이미 털린 데인가?
그렇다기에는 너무 집이 깔끔했어요.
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도 좀 깔끔한 것 같은데.
붕대질 끝나면 말해주세요.
했어?
네. 엥?
응? 이거 못, 못 부수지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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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부서지는 철창일 텐데? 부서지나? 이 철창? 한 번도 박아본 적이 없어요 이 철창은. 박아볼까? 부서지네? 겁나 쉽게 부서지네?
야, 됐다. 어, 된다.
<laughs> 그냥 나갈걸 그럼.
어, 된다.
<laughs> 운전하실래요?
좋다. 좋다.
한 대 더 있네.
아니. <laughs> 아니, 나 무서워.
<laughs>
<laughs> 나 운전 못한단 말이야. 어.
여기에서 상남자 드리포터.
오. 그래, 이번에 좀 정상적이게 했구나. <laughs>
한 번 더 드리포터.
어, 잠깐만! 잠깐만, 집 앞에다가 해놓는 거 무슨 심보? 야, 야, 못 들어가잖아.
예?
<laughs> 야, 못 들어가잖아.
제가 제가 들어왔는데요. <laughs>
그쪽으로 못 들어가잖아. 이, 이건 여기는 왠지 털었을 것 같은데.
안 털었어요.
안 털은 거야? 근데 저기 스카가 하나 놓여져 있는데?
예. 그 오 탄 제가 주워. 어?
스카만 놓여져.
아 맞다, 스카로 바꿀걸. 그 오 탄 제가 주웠거든요.
아, 스카 여기 있어.
예, 스카 쓸걸. 왜 안 주웠지? <laughs>
아, 이, 이 녀석이? <laughs>
근데 서른 발이라 가지고 스카도 아 좋았어.
아, 뭔가 놓여져 있는 것만 왜, 왜 이렇게 다 쓸, 쓸모 놓여져 있니?
파츠, 파츠가 모였다. 스카 너로 정했다.
카고팔이야.
아, 쓰실래요?
잠깐만. 근데 스코프가 없어. 아니.
<laughs>
야, 야, 나 카고팔 뭐 무서워.
제가 쓸게요 그럼.
응. 여기 있어.
총구가 없구나 내가. 아, 근, 근접용 에이알 서른 발 오졌다.
그래, 여기 안에.
<laughs>
<laughs> 뭐 딱히 죽을 게 없네.
엥? 구팔이 어디 있어요? 일 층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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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여기.
아, 일 층에 있구나. 제가 구팔이를 얼마나 못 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그런 너 너 너 그런 거 치고 꽤 잘 쏘던데?
<laughs> 아까, 아까 그거는 그거였잖아요. 뽀록이죠, 뽀록. <laughs> 예.
뽀록이야? <laughs> 뽀록이었어?
오탄 하나 더 줍고, 연막 하나 더 줍고.
여기 뭐 칠탄 같은 거 없었지?
칠 탄이요? 예, 없었던 것 같은데.
응.
아, 저 안에 있나? 어?
차 소리? 아, 저쪽으로 가네.
따라갈까? 에바?
에바까진 아니고.
아, 근데 저희 딱히 뭐 움직일 이유가 없어요.
응. 그렇네? 아무래도 저기 파밍을 간 것 같아.
여기 에이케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까 바닥에. 그렇다면 칠 탄이 있단 소린데? 있네. 누나 오, 에이케이밖에 없어요?
내가 에이케이엠 들고 있어서. 아니야, 에이케이랑 우지.
우지? 아, 서른, 서른 발이면 되겠지?
Thank you.
아, 오 탄, 오 탄이 없는데 큰일 났다.
왜?
<laughs>
오탄은 나도 못 봐서.
네, 오 탄이 얼마 없었어요.
어, 하나도 못 봤어, 나는. 아, 먹을 거 너무 없는데?
이거 자기장 좁아지면은 좁아진 대로 가죠.
그래, 그래.
포지션을 잡아야 되니까. 아, 근데 딱 중앙에 나와가지고 자기장 진짜 느리게 준다.
아, 깜짝이야. 여기, 여기 뭐 라디오 같은 건데, 라디오가 가라앉아있다가 갑자기 불쑥 올라와가지고 사람인 줄 알았어. 쏠 뻔했다.
머리 뿅.
순간. 순간 쏠 뻔했다.
답답. 맵 이렇게 느려, 느리게 좁아지는 거 진짜 간만에 본다. <laughs>
응?
맵 겁나 느리게 줄어요. 딱 정중앙에 그 돼가지고.
우리 기준에서요? 그렇지. 자, 어디냐? 음?
가죠.
<laughs> 음?
저기 지형 잘 모르는데.
뭐지? 저, 저 산악지. 어마무시한 산악지대는 뭡니?
와우. 누나 여기 핑 좀 찍어주세요. 노란 핑 있는데.
어디? 핑?
예, 노란 핑 있는데 핑 찍어주세요.
이렇게?
네. 꺾어가는 곳 표시해야 돼요. 대도시 옆으로 지나갈 겁니다.
아이씨, 잘못 찍었다.
차 터져도 전 몰라요.
어, 저, 잠깐만. 어, 여, 여기였지, 아마.
따하!
아하이! 에헤이.
못 봤어요. 위장색 오졌다. <laughs>
어, 어. 잘, 잘 안 보이긴 한다. 아, 여기 무슨, 뭐, 뭐 차 이거 코스도 아니고 이거 왜 이래, 이거.
차량 주행 코스. 머리 내밀다가 머리 뚫릴 수도 있어요.
응, 그니까.
<laughs> 그대로 그대로 뚫립니다.
아, 가끔 이렇게 보곤 해. 가끔 이렇게 보곤 해. 가끔 이렇게 보곤 해. 심심하면.
미니버스. 왜 이래 조용하지 몬테가?
응?
엥?
보급.
안 먹죠.
어, 어, 안 먹어.
<laughs> 안 먹죠. 큰일 나죠.
분명히 누, 분명히 누가, 누가 먹었을 거야.
얘 공중에 총 있는 거 보니까 누구 공중에 죽었거든요. <laughs> 아까 아까 공중에 총 있었어요.
어디? <laughs> 아, 그래?
예. 이봐 이봐 이봐. 아, 이 길가구나.
아, 죽음의 삼토바이 아니야?
예. 한 칸 한 칸 더 뒤로 갈까?
아. 어떤 스트리머가 그런 말을 하더라. 삼토바이는 죽을 사람과 죽은 사람을 탄다.
<laughs>
<laughs> 아, 그 말이 너무 웃겨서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. <laughs>
맞는 말이네요.
아, 진짜야? 맞을 확률이 높아서인가?
맞을 확률도 높고 뒤집어지기도 잘 뒤집어지고요.
아.
내리죠 여기. 차 소리.
엄마 너가 들어온 거지?
예.
아.
저도 위에서 각을 봐야 되니까요.
아, 여기 그냥 예, 엎, 이래 그냥 엎드려서 대기 까고 있다가 그냥 좁아지면은 <laughs> 볼까요?
<laughs> 그것도 나쁘지 않지. 게다가 지금 또, 또 마침 자기장도 줄고 있으니까.
일부러 고지대에 잡았거든요, 자리.
그런 거 같더라. 와, 여기 이렇게 돌아온 거야?
네, 돌아온 거예요.
확실히 차의 힘은 <laughs> 위대하구만.
차가 이래서 있어야 돼요.
이거, 이거 뛰, 뛰어올 거 생각하니까 진짜 싫, 싫다. 갑자기. 뛰어올 거 생각하면 진짜.
토 나와요. 못 뛰어와요. 절대 못 뛰어와요.
어, 뛰어올 거 생각하면.
그럼 바로 그냥 저 라딜 라딜레라로 바로 가야 돼요. 어허.
아하.
대기.
아하, 못띠.
혹시 모르니까 피 마저 채워야지. <laughs>
나도 에너지 드링크 하나 먹어야겠다.
오토바이.
사람 하나 지나간다. 이쪽에서 백, 백오십오. 나를 본 거 같은데?
네, 오토바이 접근 중인 것 같은데.
사람 한 명. 언, 언덕 쪽에 있어?
근처에 오토바이 섰어요. 바로 아래 있어요. 바로 아래.
한 대 맞췄는데. 맞췄어?
아니요, 저 이거 각이 안 나와요. 창, 창틀 밖으로 쏠 수 있는 각이 없어요. 구경 중이에요. 구경.
지금 내 쪽 나무, 내가 보는 나무에 지금 한 명 숨어 있거든?
예, 여기 여기도 하나 숨어 있는데, 어?
아우, 씨.
이 근처 나무에 더 있는데? 조심하세요, 일 층. 바로 아래. 오, 술탄.
수류탄 던지는데?
아래. 그러니까 저희 위치 들키면 안 돼요. 수류탄 날아와요.
한 명한테는 이미 들켰고, 어.
예, 여기 여기 또 있어요. 그 이십, 이백칠십오 방향에서 총소리 계속 아까 났었거든요.
걔가 지금 왼쪽으로 돌아서,
접근했을 텐데. 바로 바로 옆에 발자국. 여기 안으로 던졌어요. 조심하세요.
음, 음. 음, 난리 난다.
수류탄 막 던지네.
어우, 씨.
맞았네요.
어. 지금 저쪽 바깥 창문에 있어, 지금.
예. 들어올 수도 있어서.
아마 들어올 수도 있어.
예.
응.
어, 밖에 싸운다.
저 하나 있어, 다행이다.
또, 또 들어왔다. 예, 가만히 있으면 돼요, 여기.
여기는 안 맞나 봐?
예, 잘 안 맞아요. 방 안에 던지지 않는 이상. 냄새 맡은 것 같은데, 여기 있다고.
한 명은 아마 맡았을 거야, 한 명은.
아니요, 지금 한 명이 던진 게 아니잖아요. 어, 인이다.
누구 오는 거 같지 않아?
가, 가만, 가만, 가만히 있어 보세요. 아직 밖에 있어요. 들어왔다. 바로 쏘세요. 옆에, 옆에, 옆에.
아이씨.
까비.
아, 까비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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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나 우, 우진데 한 명한테 졌네, 씨.
<laughs>
잉. <laughs> 미안해.
아깝다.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제가 못 썼어요.